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 두 달 넘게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대구와 경북의 확진자 증가세가 다소 꺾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역 간 이동이 많은 추석 명절이 2주 앞으로 다가온 만큼 방심하기는 이르다는 지적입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오늘 0시 기준으로 대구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20명입니다. 지난 7월 10일 이후 50여일 만에 가장 적습니다. 달서구 종교시설 관련 5명이 확진됐고 학교와 사업장, 체육시설 등 기존 감염군에서 확진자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대구의 확진자 수는 371명으로 전주 549명과 비교해 33%가량 줄었습니다.
고위험 시설이나 의료기관 종사자들에 대한 주기적인 선제검사의 강화라든지 확진이 감소 추세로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인 교회, 식당, 학교 등 지인과의 만남으로 인한 감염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북은 구미와 경주, 포항 등 9개 시군에서 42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구미에서 교회 관련 접촉자 8명 등 15명이 확진됐고 경주 10명, 포항 8명 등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경북의 최근 일주일 동안 확진자 수는 274명으로 역시 전주 대비 24% 감소했습니다. 확진자 증가세가 다소 꺾였지만 지역 간 이동이 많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있어 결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백신 접종을 완료하거나 진단 검사를 받은 후에 최소한의 인원으로 고향을 방문하여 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내일부터 대구 경북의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한 달 더 연장되는 가운데 9월 한 달이 코로나 4차 대유행의 분수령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